음, 아이투알 공오 웹앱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아이투알 공, 아이투알 점 링크 이쪽 주소로 오시면은 이쪽에서 그 회원 가입을 하면은 이메일로 비밀번호가 가니까 그 비밀번호로 로그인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로그인해서 어, 하면은 어, 저는 제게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로그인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쪽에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오셔서 설정에 들어오면은 비밀번호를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저는 연결이 돼 있고, 어, 기본적으로 이렇게 데이터가 기본적으로 연결을 하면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뜹니다. 홈페이지에. 그래서, 어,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것이 그 디비랑 연, 어, 연동이 됩니다. 그래서 그 데이터베이스랑 연동이 되니까 지금 여기 보면은 몽고디비 서버에 아, 여기 업데이트가 됩니다. 그래서 insert는 되지 않고 기본적인 정보만 여기에 쭉 제, 아, 이쪽 서버에 있고 이거와 연동이 돼서 그 돌아갑니다. 나중에 이것을 자신의 홈페이지로, 어, 구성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또, 어, 유튜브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이쪽에 정보가 조금 그 불안하다, 어, 아니면은, 어, 너무 이쪽에 그 트래픽 잼이 많이 걸려서 그 통신 속도를 돌리, 어, 높이고 싶다 그런 분들은 개인 서버를 구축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쪽에 그 들어오셔서 이렇게 하면은 요 이름을 우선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쪽에 아이투알 다시 공오 이렇게 저는 놓고, 아, 한번 스위치만 이름을 바꿔보겠습니다. 스위치. 자, 이렇게 하시고 저장을 누르면은, 예, 이제부터는 그 저기, 아, 요 이름으로 뜹니다. 그래서 놓으시면 되겠고, 어, 스위치를 이것을 누르면은, 예, 지금 엘이디에 이쪽에 보드에 불이 들어오는 게 보일 겁니다. 그 다음에, 어, 이쪽에서 버튼을 누르면 요 입력 장치니까, 예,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. 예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온도, 습도, 조도 아, 아날로그가 있는데 여기 조, 조도 센서는 제일 위에 있습니다. 자, 이 값을 넣으니까, 예, 지금 조도 값이, 예, 쭉 떨어집니다. 삼천이백, 예, 천칠백까지 떨어졌다. 다시 놓으니까, 예, 조도 센서가, 예, 높아지고 아날로그 센서가, 예, 여기 이렇게 돼 있죠. 아날로그 값을 이렇게 높이고 육백육십사고 다시 사천이죠. 다시 줄여 보겠습니다. 예, 천팔백사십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, 어, 이쪽에서 그 지금 저는, 어, 이쪽에 그 설, 저, 전체 보기에 보면은, 어, 전구라고 돼 있어서 제가 실험, 어, 연구실에 전구가 이렇게 IoT 피엘씨랑 연결이 돼 있습니다.
자, 여기 보시면은 예, on off 시켜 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이것을 그 제가 요거와 연결돼서 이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스위치 일에 들어와서 기기를 선택해라. on이 될 때 전구를 같이 아, on을 시켜라. 요 오 번 포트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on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전구를 아, 여기 포트 오 번에 대해서 여기 off 시켜라. 이렇게 하고서 저장을 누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한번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. 예, 같이 예, 이것으로서 원격에 있는 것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전구가 엘에이에 있더라도 IoT 피엘씨로 되어 있기 때문에, 아이오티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동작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저, 여기서 조도 센서 가지고 저거를 한번 조-, 조절을 해 보겠습니다. 조도 센서에서 아, 우리가 그 밝으면은 사천 이상이 되면은 예, 기기를 아, 밝으니까 이것을 전구를 예, 포트 오 번을 오프 시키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어두워질 때 이천오백 이하가 되면은 이천오백 이하로 어두워졌을 때 이 전구를 예, 포트 오 번을 예, 상태를 예, 오프 시켜, on을 시켜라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저장을 눌러주고, 어, 저장을 누른 상태에서 요게 보기를 누르면은 설정된 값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예, 보기를 한번 눌렀을 때 아, 내가 제대로 설정이 돼 있구나 이것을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여기 조도 값을 여기다 넣으시면은 그 현재 조도 값을 calibration 하는 겁니다. 이거는 그러니까 calibration 온도 예, 이런 것들을 calibration 하시면 되겠습니다. 취소 누르겠습니다. 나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조도 센서를 구동을 시켜 보겠습니다. 가려 보겠습니다. 예, 들어오는 게 보일 겁니다. 다시 조도가 높아지니까 예, 꺼, 밝아지니까 꺼지는 것을 볼 수 있는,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습도와, 아, 여기 습도에 따라서도 똑같이 설정을 하시면 되겠고, 예, 마찬가지로 온도에 따라서도 동작하게 설정을 하시면 되겠고, 아날로그 값에 대해서도 똑같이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이것으로서 그, 어, 원격으로 그 IoT 그 피엘씨와 그 다음에 IoT 여기 그 보드, 어, 이것에 대해서 연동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이것에 대한 거는 i two r 점 링크로 오시면은 아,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요거에 대한 그 이론적인 거는 여기 GitHub를 연결하시면은 예, i two r 공오 보드에 대해서 여기 쭉 쉴드 보드라든가 아, 프로그램에 대해서 쭉 제가 GitHub에다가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 아, 챗지피티를 가지고 그냥 그 이것을 그 프로그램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아, 요거에 대한 거는 제가 지속적으로 아, 그 유튜브에다가 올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쪽을 보시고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구매는 이쪽에서 눌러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, 요 보드만 가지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아, 여러분들이 입출력에 대한 것에 기본적인 것을 학습하시고 아니면 이것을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. 아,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